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아, 오늘은 벨 볼보 에프이 삼오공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막 매입돼서 매장 들어와서 검수가 끝났습니다. 네, 갖고 매입이 다 끝난 차량이고 진짜 신모델이 안 나오는 차종 중에 하나인데, 대신 어 이제 그만큼 세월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기존에 문제 있었던 차량들은 다 문제점들은 조금씩 잡아나가는 차로 유명하죠. 네, 일단 스카니아 다음 피 삼육공 다음으로 마력수가 높은 에프이 삼오공 모델이고요. 거기다가 당연히 십 미터 이십에 고하중, 앞뒤 고하중 타이어가 껴져 있는 모델입니다. 어, 승인 톤수는 십 점 이 톤으로 났고요. 그 다음에 한중 특장에서 윙을 올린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에다가 아주 무사고 차량이니까 지금부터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상품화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일단 세차 먼저 끝내놓고 클리닉하고 이제 간단한 도색 작업 한번 한번 들어갈 겁니다. 외판에는 도색 작업 들어갈 거 없고요. 요런 것들만 좀 한 번씩 만져줄 겁니다. 지금 윙 보시면은 어, 차주님께서 뭐 이제 흠집 나거나 뭐 이렇게 사용하신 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계속 말했지만 일 년만 써도 요런 데는 부식이 올라와요. 어쩔 수가 없어요. 육 개월만 써도 올라옵니다. 네, 요런 거를 한번 딱 싹 잡아서 이제 테두리 도색도 한번 싹 다 할 거고요. 스티커 제거 작업도 할 거고, 스티커 제거 작업 하면은 세차 끝나면 정말 새 윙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하부 방청 작업도 한번 실시할 거고요. 볼보는 메인 프레임은 건들 게 없습니다, 사실. 왜냐면은 메인 프레임은 진짜 분체 도장 돼 갖고 정말 부식이 안 되는 차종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타이어 소모품 상태는 앞 타이어도 좋고 뒤 타이어, 축 타이어 모두 좋으니까 교체하실 필요 없습니다. 당연히 수입차기 때문에 에어서스 방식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한중 특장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honeycomb 도어고, 어, 이제 테두리 쪽에 곳곳에 약간 부식성이 조금 보이려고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자, 요거 한번 싹 살짝 갈아서 새 것처럼 만들 예정이 있습니다. 이래야지 잡히지, 안 그러면 안 잡힙니다. 네, 이대로 이제 부식이 되는 과정인데, 어, 지금 잡으면은 뭐 아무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이거 왜 이십이 년식인데 왜 벌써 올라오냐? 다 일반 스테인레스 그 옵션을 안 넣으면은, 어, 눈으로 봤을 때 이러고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반대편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윙 상태 굉장히 좋고요. 지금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아, 운전을 잘 하셔서 어디 뭐 이렇게 어, 그 스크래치 나거나 깨먹거나 그런 게 없어요. 네, 하부 컨디션도 워낙 좋고 전부 다 줘서 이제 제가 손을 한 번만 대면은 완전 신차처럼 차량이 나올 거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시동 한번 켜봤는데 시동 굉장히 부드럽고요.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실주행한 차량이고 사 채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는 별도, 그 다음에 후진을 넣으면은 모니터에서도 후방이 따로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무시동 에어컨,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는 차체 내에 들어가 있고요.
어, 이렇게 해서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차주님께서 볼보 이제 편안하게 이용하시려고 이렇게 평판 작업까지도 해 놓으셨고, 이쪽은 이렇게 하고 열면은 수납 형태로 하실 수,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차 이거 제가 이제 상품화 작업만 끝나면 바로 일 투입하실 수 있을 정도의 컨디션이니까 바로 하셔도 되고요. 실, 이게 신차 금액이 굉장히 비싸요. 근데 굉장한 감가를 맞아서 아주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니까 이런 차 많지 않습니다. 네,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 유지한 차들이 거의 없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용 한번 다시 정리해드리면 이십이 년 등록에 이십이 년형입니다. 네, 옵션도 좋고요. 어, 무시동 에어컨, 히터, 뭐 사 채널 카메라 다 있고요. 십 미터 이십의 윙 제원을 가지고 있고 높이는 이천육백, 거기다가 실주행거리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일 인 신조 차량, 무사고 차량이니까 이음트럭으로 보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